LAFC의 손흥민 선수가 최근 메이저리그 사커 MLS 무대를 씹어먹는 활약을 펼치며 자신의 클래스를 입증하고 있습니다. 그는 거의 매 경기마다 득점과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시즌 초반임에도 불구하고 완벽에 가까운 커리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최근 영국 현지 매체는 손흥민 선수가 MLS 프리시즌 기간에 단기 임대로 유럽 무대로 복귀할 가능성이 있다고 전했으며, 이번에는 이탈리아 세리에A 명문 구단 AC 밀란이 손흥민 영입에 관심을 보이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현지 밀란 팬들 사이에서는 손흥민이 팀에 합류하길 바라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최근 기세는 그야말로 대단합니다. 지난 2024-25 시즌까지만 하더라도 그는 예전만큼의 폼을 보여주지 못하며 8시즌 만에 프리미어리그에서 두 자릿수 득점에 실패했습니다. 또한 만 32세라는 나이로 인해 윙포워드로서 경쟁력이 떨어질 수 있다는 평가도 나왔습니다. 물론 손흥민은 여전히 팀 내 최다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며 맹활약했지만 과거의 전성기에 비하면 기량이 다소 떨어졌다는 점에서 이적설이 자연스럽게 흘러나왔습니다. 그리고 2025년 8월 손흥민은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의 LAFC로 이적하며 제2의 커리어를 시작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MLS가 유럽 무대에서 물러난 스타들이 노년기에 찾는 리그라고 생각했기에 손흥민의 미국행은 전성기가 끝났다는 상징적인 의미로 받아들여졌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이러한 우려를 완벽하게 뒤집었습니다. 그는 LAFC 이적 직후부터 폭발적인 활약을 펼치며 10경기에서 9골 3도움을 기록, MLS 무대에 완벽하게 적응했습니다. 덕분에 팬들 사이에서는 손흥민은 여전히 유럽에서도 통할 수 있는 선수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실제로 손흥민이 MLS 겨울 프리시즌 기간 동안 유럽으로 임대 복귀할 가능성이 제기되었으며, 이탈리아 유력지 가제타 델로 스포르트는 AC 밀란이 손흥민의 임대를 추진 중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손흥민은 2026년 월드컵을 앞두고 유럽 복귀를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으며, 세리에A 소속의 명문 구단 AC 밀란이 그에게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는 2025년 8월 토트넘 호스퍼와 결별하며 프리미어리그에서의 10년을 마무리했고 이적료 약 200만 유로의 LAFC 유니폼을 입었습니다. 현재 손흥민은 MLS에서 9골 3도움으로 총 12개의 공격 포인트를 올리며 LAFC의 서부 컨퍼런스 3위 달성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LAFC는 오는 10월 30일부터 MLS 플레이오프에 돌입하며 스티브 체룬돌로 감독이 이끄는 팀은 오스틴 FC와 홈앤어웨이 방식의 2차전 경기를 치러 두 번째 MLS 우승에 도전합니다. 플레이오프 결승전은 12월 6일에 열릴 예정이며 만약 LAFC가 결승에 오르지 못한다면 손흥민은 12월부터 2월까지 실전 경기에 나서지 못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33세인 손흥민에게 장기간의 공백은 컨디션 유지에 악영향을 줄 수 있으며 이는 2026년 월드컵을 앞둔 시점에서 더욱 중요한 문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전 토트넘 스타인 손흥민은 다가올 2026년 북중미 월드컵에서 한국 대표팀의 핵심 선수로 활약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국은 이미 본선 진출을 확정지은 상태이며 손흥민은 월드컵 예선 10경기에서 7골 3도움을 기록하며 결정적인 역할을 해왔습니다. 33세인 손흥민은 이번 월드컵이 자신의 마지막 주요 국제대회가 될 가능성이 높다는 점을 인식하고 있으며 그 어느 때보다 최고의 컨디션을 유지하려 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그는 데이비드 베컴 조항을 발동해 오프시즌 동안 유럽 무대로 임시 복귀하는 방안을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데이비드 베컴이 2007년 7월 LA 갤럭시로 자유계약으로 이적한 것은 유럽 최고의 선수들이 메이저리그 사커 MLS 팀에 합류하는 추세의 시작으로 자주 거론됩니다. 그러나 클럽에서 2001경기를 뛴 후 베컴은 2009년 1월 AC 밀란으로 임대되었고 같은 해 미국으로 돌아왔습니다. 베컴은 2010년 1월 다시 밀란으로 돌아왔는데 주로 잉글랜드 국가대표 자격을 유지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이탈리아로의 임대는 베컴이 체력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고 남아프리카 공화국 월드컵이 열리기 몇 달 전에 이루어진 2010년 임대는 LA 갤럭시와의 계약 조항의 일부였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손흥민도 LA와의 계약에서 MLS 비시즌 동안 유럽 클럽에 합류할 수 있도록 하는 유사한 조항을 요구하고 있다고 합니다. AC 밀란은 손흥민 영입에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내년 7월에 34세가 되지만 전 토트넘 호스퍼 선수는 여전히 최상위 리그에서 많은 것을 보여줄 수 있다는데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손흥민이 메이저리그 사커로 이적하기 전부터 이탈리아 세리에의 이적설이 끊이지 않았고 이 한국 스타는 1월에 다시 그 소문의 중심에 설 수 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AC 밀란은 1월에 손흥민을 단기 임대로 영입하는 데 관심이 있으며 이후 수년에 걸쳐 계약을 연장할 가능성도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AC 밀란은 최근 몇 주 동안 여러 선수들과 연결되어 있으며 세리에 일부 리그에서 경쟁력을 유지하기 위해 티후아나의 질베르토 모우라 영입에도 관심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크리스티안 풀리식이 현재 부상으로 결장 중이고 하레양은 2달 만에 선발 라인업에 복귀했습니다. 이러한 공격진의 문제로 인해 AC 밀란은 1월 겨울 이적 시장 기간 손흥민 영입을 적극적으로 고려할 수 있습니다. 일부 보도에서는 이번 영입이 과거 베컴과의 상징적인 연결성을 지니고 있다고도 전했습니다. 이탈리아 세리에A의 명문 구단인 AC 밀란은 손흥민을 영입 후보로 주목하고 있으며 시즌 중 추가 영입을 통해 전력을 강화하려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일각에서는 2월에 열리는 LAFC의 코첼라 토너먼트 일정이 손흥민의 유로파리그 출전 가능성을 제한할 수 있다는 추측도 있습니다. 그러나 손흥민은 과거 토트넘 호스퍼의 챔피언스리그 일정을 이유로 LAFC행을 망설였던 적이 있었지만 결국 미국행을 선택했습니다. 따라서 단 하나의 토너먼트 일정만으로 손흥민이 유럽 무대에 나서지 못할 이유는 되지 않으며 AC 밀란으로의 단기 임대는 충분히 현실적인 시나리오로 보입니다. 많은 AC 밀란 팬들은 손흥민의 합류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소니, AC 밀란으로 와줘. 손흥민 영입은 정말 환상적일 거야. 예전에 밀란에서 뛰었던 베컴이 떠오르네. 손흥민 같은 선수는 유럽 최고의 리그에서 뛰어야 해. 미국 무대에 머물기엔 너무 아까운 선수야. 우리 팀에는 손흥민이 꼭 필요해. 어디서든 뛸 수 있는 만능 공격수고 최고의 영입이 될 거야. 또 다른 팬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솔직히 루카 모드리치와 손흥민 조합이 정말 보고 싶어. 제발 유럽으로 돌아와줘. AC 밀란은 리그 선두야. 그들이 우승할 수 있도록 도와줘. 넌 그럴 자격이 있어. 많은 밀란 팬들은 손흥민이 미국에서 남은 기량을 낭비하는 것은 아쉽다며 잠시라도 유럽 무대에서 활약하길 바라고 있습니다. 손흥민이 실제로 단기 임대를 통해 복귀할 수 있을지에 대한 소식이 전해지는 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영국 매체 더 선에 따르면 손흥민은 LAFC 로스앤젤레스 FC와의 계약에 포함된 특별 조항 덕분에 MLS 시즌 휴식기 동안 유럽 무대로 복귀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보도에 따르면 이 한국인 스타는 유럽과 사우디아라비아의 여러 빅클럽으로부터 받은 매우 매력적인 제안들을 거절하고 MLS를 선택했지만 여전히 단기 임대 형태로 프리미어리그 복귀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습니다. 이는 과거 데이비드 베컴이 사용했던 조항과 유사합니다. 2009년 베컴은 LA 갤럭시 소속이었을 당시 이 조항을 통해 AC 밀란으로 임대 이적하여 유럽 무대에서 활약한 바 있습니다. 한편 이탈리아 매체 셈프레 밀란, 셈프레 미란쿤 AC 밀란이 베컴 딜을 재현할 가능성을 검토 중이며 손흥민의 단기 임대를 추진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적 전문 매체 트랜스퍼피드는 여기에 더해 손흥민이 토트넘 복귀뿐만 아니라 AC 밀란 이적 혹은 2026년 월드컵 준비를 위해 한국 복귀까지도 검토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